네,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날씨입니다. 휴일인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차차 흐려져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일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내일 밤늦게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포항 구 도, 경주 팔 도로 오늘보다 삼 도에서 팔 도가량 높겠지만 낮에도 기온이 오르지 않아 비교적 쌀쌀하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내일 오후부터 북동풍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해상에는 강풍과 함께 최대 사 미터까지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수은 오염 논란 속에 문을 연 형산강 수상 레저타운 조종면허 시험장에서 첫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포항시는 수질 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오염 대책을 세웠다고 했지만 환경단체는 아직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았다며 시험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한기민 기자입니다.
형산강변에 조성된 축구공 모양의 수상 레저타운 조종면허 시험장에서 첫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응시생과 감독관을 태운 모터보트가 물살을 가르며 부표를 피해 이리저리 지정된 코스로 나아갑니다. 계류장까지 안전하게 보트를 조종한 응시생은 첫 합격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집사람까지 해서 여섯 명 한번 태우고 멋진 이렇게 강을 한번 건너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또 아니면 이렇게 레저 활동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 되면 참 좋겠습니다.
포항시가 해양 관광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국비 등 구십억 원을 들여 조성한 형산강 수상레저타운은 사 층 규모의 교육장과 계류장 등을 갖췄습니다. 지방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직접 조종면허 시험을 관리하고 수상안전교육도 합니다. 하지만 강 건너편 철강공단에서 내려오는 구무천 일대의 수은오염 퇴적물은 아직 제거되지 않아 안전성 우려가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환경단체는 수상레저기구가 운항하는 과정에서 수은으로 오염된 퇴적물이 확산된다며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시험장 운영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정밀 조사를 한 이후에 안전성이 확보된 이후에 조정면허 시험을 쳐야 되는 문제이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시민들이 걱정할 수밖에 없죠.
이에 대해 포항시는 시험장을 당초 계획보다 이백 미터 상류로 이전하고 오염 우려 지역에 통제선을 설치했다며 주변 수질에는 이상이 없어 시험장을 계속 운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조종면허 시험을 한 후 바로 수질에 영향이 있는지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전문기관에 의뢰를 하는 등 향후적인 대책을 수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시의 대책에도 불구하고 형산강 수은 오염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여서 앞으로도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포항 영일만항 배후단지의 항만 경쟁력을 높여나갈 물류시설들이 계속 갖춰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엘리온 종합물류가 운영을 시작해 만 티유의 물동량을 처리하고 있고 지난주에는 포항국제물류 냉동창고가 건립돼 대구 경북의 농수산물 수출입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영일만항은 철강재와 부원료, 러시아 수출 자동차 등의 화물을 주로 처리해왔는데 이번 냉동창고 완공으로 신규 물동량 유치에 도움이 되고 있고 앞으로 항만 배후단지가 추가로 건설되고 국제 여객부두까지 갖춰지면 종합항만으로 기능이 기대됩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유한국당 경북도지사와 대구시장 후보 공천이 다음 달 십 일쯤 결정될 전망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최근 비공개 최고위원회를 열고 경북도지사 후보 여론조사를 다음 달 팔 일과 구 일 이틀 동안 실시해 십 일 발표하는 방안을 의결했습니다. 경선 방법은 책임당원 투표와 여론조사 결과를 오 대 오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경상북도가 오늘 브라질의 수도 브라질리아에서 개막하는 제팔 차 세계 물포럼에 참가해 경북 물산업 홍보에 나섰습니다. 경북도는 경주시가 개발한 급속 수처리 기술과 낙동강보 구간별 수질 관리 등을 세계에 알리고 엘지이노텍이 개발한 자외선 살균 소독 장치 등 다양한 관련 제품도 전시합니다. 오늘 이십삼 일까지 열리는 세계 물포럼에는 백육십 개국에서 참가해 물 공유를 주제로 세계 물 문제 해결 방안을 논의하고 기업들은 세계 물시장 선점을 위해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쯤 울릉도 성인봉 구부능선 바람등대 부근에서 산행 중이던 쉰여섯 살 김모 씨가 다리가 골절돼 고립됐다가 출동한 울릉 일일구 안전센터 구조대원들에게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성인봉 등산로 높은 지역에는 아직도 많은 눈이 쌓여있어 구조대원들이 현장 접근에 어려움을 겪었으며 눈이 없는 등산로도 얼었다 녹기를 반복하며 길이 미끄러워 등산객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울진군이 빅데이터를 이용한 전수조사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을 찾아내 지원키로 했습니다. 군은 단정구와 단수 등 열네 개 기관에서 스물일곱 종의 빅데이터 자료를 수집해 분석 작업을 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칠십여 가구를 선별해 전수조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조사를 통해 발굴된 대상자는 민간 복지서비스 센터 등과 연계해 원스톱 복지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귀농 창업자금 부정수급액이 백오십일억 원에 달한 가운데 정부는 귀농 창업자 선정을 선착순에서 심사제로 요건을 강화하는 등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일월 도입한 귀농 창업자금 정보 시스템을 통해 중복자금 지원을 방지할 방침입니다. 사후 관리 강화를 위해서는 지원 대상자의 주소, 타 산업 분야 종사 및 소득 여부 등을 지자체 담당자가 쉽게 조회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